됐나? 안녕. 오랜만이다, 오랜만. 맞지? 아니, 그 숙소인데, 잠깐. 조용한 데가 아니라 이제, 그나마 잘 안 보이는 데 와서 라이브 하고 있어. 뭐 하고 있었어? 회사에서 몰래 라이브 보기. 동숲? 동물의 숲? 오, 버스 타고 집 가는 중. 오. 2006년생인데 한번 누나라고 불러줄 수 있나요? 2006년생? 2006년생이면은 나랑, 어? 내 동생이랑 동갑인가? 그러면? 18살인가? 이야. 대학 발표, 이제 대학 발표 시즌이구나. 다 좋은 결과였었으면 좋겠다. 팝업 카페가 오늘까지라고 들었어요. 맞나? 혁이한테 다 맡겨 또. 먹었어? 내가 지운 거지. 혁이한테 힘든 거 혁이한테 다 맡겨 또. 마키아또 맛있었어? 다행이다. 진짜 맡겨도 돼요. 힘든 거 많은데. 다 맡겨. 이런 센스 짱이지. 응. 들었다 놨다 하지 맙시다. 내가 타니까. 오늘은 이제 뭐 하냐고. 이따 수업 바로 이제 가야 돼.
4시 반인데 아직, 한창 수업? 수업 이제 끝나지 않았나? 자매추. 돈까스는 좀 많이 했고, 보쌈 추천. 새벽에 노래 좋았다고? 고마워. 오늘의 TMI. 이게 그 생각을 했어. 머리가 이제 살짝 기니까 세팅되고 나서는 괜찮은데 세팅되기 전에 상태가 이제 너무 약간 좀 아니어서 고데기를 살까? 고데기를 사야 하나? 라는 이제. 근데 사실 모자를 항상 쓰고 다녀서 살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. 고데기 잘하냐고? 나 한 번도 내가 혼자 해본 적이 없는데 고데기를. 지브리 영화 맞아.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. 진짜 너무 재밌었어. 뭔가 좀 많은 분들이 약간 난해하다? 라고 그렇게 말하시던데 저는 근데 원래 이제 지브리 감성이 좀 약간 그런 맛이 좀 있기 때문에 난 추천할게. 난 재밌었어. 그게 좀 마지막에 딱, 오, 아, 그래서 약간 이렇게 이해가 됐어. 자세하게 더 말하면 이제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.
스포를 하지 않고 직접 보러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랜만에 그런 감성을 조금 느껴가지고 좋았어요. 저번에 사우디에서 올 때 라퓨타, 천공의 성 라퓨타 보고 본 건데, 오랜만에 영화 갔는데 마침 그게 또 자리가 그 누워서 보는 거? 롯데시네마를 갔었거든요. 근데 누워서 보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나는 근데 앉아서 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 그냥 앉아서 봤어 사실. 간식은 안 먹었어. 팝콘을 먹을까 말까 했었는데 그냥 안 먹었어요. 지브리 근데 굿즈 팔면은 난 무조건 샀어 근데. 하지만 뭐 굿즈를 팔지도 않아서 그냥 딱 진짜 영화만 보고 왔어. 무슨 맛 팝콘? 카라멜 맛 팝콘을 제일 좋아해. 달달한 거. 아니 기본이거나. 팝콘은 메가박스가 맛있다고? 그렇구나. 처음 알았어. 사실 팝콘을 그렇게 잘 먹고 자시고 그냥 영화관을 잘 안 가서. 고요하다. 이런 감성 좋지 않아요? 뭔가 딱 옛날에 학교 끝나고 퇴근하고 이제, 아니 학교 딱 끝나고 하교하고 이제 딱 집에 왔는데 잠깐 장 보러 나가셔가지고 집안이 고요하고 이렇게 딱 TV도 안 틀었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약간 밖에서 애들 떠드는 소리랑 약간 새 소리 이런 거 나고. 창고에 숨어서 라이브 하는 것 같아. 맞아, 거의 그래요. 지금 옷방에 숨어서, 숨어서는 아니고 옷방에서 라이브 하고 있어. 혼자 있습니다. 숨어서 하는 게 아니라 숙소에 마땅히 할 데가 없어요, 사실. 옷방 말고는.
팔은 안 아파. 팔 안 아픈 게 이 무릎에 받치고 있거든. 지금 밑에 무릎 있어, 여기. 내일 형서부용 6주년 맞아. 어? 아야. 아기. 6주년 11월 2일이죠. 숙소 구경? 안 돼, 안 돼. 일단 나만의 숙소가 아니기 때문에. 이거? 이거 예전에 그 내가 자주 말했던 웅이가 이거 앉아서 자는 간이 의자? 간이 의자. 맞아, 낮잠 의자. 근데 이렇게 있으면은 옷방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슬슬 이렇게 눕게 돼. 진짜 거의 창고네. 이러다 잠이 듭니다. 옷방에 잔 적 많지.
나른나른하다. 진짜. 우선 이렇게 이러다 라이브하다 잠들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코골이? 나 코 안 고는데. 레전드지. 깨워줄게. 어떻게 깨워줄라? 텔레파시. 척추수술 1800만원? 어, 안되겠다. 내 척추 소중해. 여보세요 반 빼면 뭐야? 세요. 패딩 안 입냐고? 패딩 입을 날씨는 아닌데. 그리고 오바야 오바. 지금 그래도 20도 가까이 아닌가? 20도 가까이인데 무슨 패딩을. 그 정도 추위는 견뎌야지. 은찬이 패딩 입고 라이브 했음. 그 옆옆방에 제가 있었어요. 옆옆방에서 뭐 했냐고? 연습했지.
보고 싶어서 왔어요, 잠깐. 또 하루에 이제 또 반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힘을 드리고 싶어서. 화이팅. 화이또, 화이또. 라방 안 한지도 좀 됐고. 고마워. 남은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우리 아이분들의 사랑, 우리 아이분들의 강아지 혁이었고요. 저는 이 시간에 또 아이분들이 원한다면 언제든 달려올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, 진짜 딱 지금 보고 있는 거 같잖아. 널 보고 있는 거야 지금. 너 말이야. 오늘 화이팅해. 알았지? 쓰담쓰담. 너라고 할 거야. 너님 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 뭐. 님 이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당신 이러고도 하고 좀 그런데. 자네. 네, 당신님도 보담보담 좋아요. 우리 아이들도 남은 하루 화이팅하고 가보겠습니다. 힘든 건 다 나한테 맡겨. 안녕. 힘든 건 다 나한테 맡겨. 오, 무섭다 무섭다. 눈이 무서워. 이거 같잖아. 곤지암 귀신. 오케이, 갑니다. <clears throat> 안녕. 빠빠. 빠빠빠빠빠빠빠빠.